펭통.
충분히 잠을 잤는데도 다음날 피곤한 이유가 뭘까요? 수면의 질이 낮아서인데요. 그 이유는 바로 뭘까요? 바로 여러분 옆에 있는 스마트폰인데요. 스마트폰은 현대생활에서 굉장히 필요한 필수품이죠. 이렇게 편리하고 누구나 사용하고 있는 스마트폰은 단점이 있는데요. 다들 아시다시피 스마트폰을 오래 사용하면 건강상 안 좋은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자주 사용하게 되면 목, 손목에 무리가 갈 수 있고 시력 저하와 에스엔에스 중독 같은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어요. 또 스마트폰은 수면의 질을 낮추는데요. 여러분, 우리가 자는 동안 신체에선 많은 일이 일어난다는 건 모두 알고 계시죠? 그만큼 숙면을 하는 건 굉장히 중요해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뇌에서는 멜라토닌이라는 생체 호르몬이 분비되는데요. 멜라토닌은 질 높은 수면을 유도하고 면역력이 강화되도록 돕는 호르몬이에요. 멜라토닌은 밤 열두 시부터 아침 여덟 시까지 가장 많이 생산되기 때문에 이 시간엔 잠드는 게 수면 건강에 좋아요. 그런데 스마트폰은 멜라토닌을 감소시켜 숙면하기 어렵게 만들어요. 멜라토닌은 빛에 민감해서 작은 스탠드 불빛에만 노출돼도 분비량이 줄어들어요. 특히 자기 전에 유튜브를 보다가 자거나 새벽까지 스마트폰을 보다 자면 멜라토닌이 감소해 수면의 질이 떨어져서 수면이 부족해질 수도 있어요. 수면이 부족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면역 체계에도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생체 리듬 불균형을 일으킬 수 있죠. 숙면을 취하는 방법은 잠자기 전 한두 시간 전에 에스엔에스나 유튜브 같은 콘텐츠를 멀리해야 해요. 자기 전에 긴장을 풀어주는 게 아주 중요한데요. 뭔가에 집중하게 되면 뇌가 각성하게 돼서 잠들기 어려워져요. 또 부득이하게 자기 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셔야 하면 블루라이트를 줄일 수 있는 편하게 화면 보기, 라이트 shift 기능을 사용해주세요. 블루라이트는 햇빛에서 나오는데요. 자기 전 스마트폰 화면에서 나오는 블루라이트에 노출되면 밤으로 인식해야 하는 뇌가 블루라이트로 인해서 낮으로 인식하게 돼요. 숙면을 취하려면 자기 전 되도록 스마트폰을 멀리하시고 미리 블루라이트를 막을 수 있는 야간 모드로 변경해주세요. 숙면은 우리 건강에 너무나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 모두 알고 계셨을 테지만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고 계셨다면 지금부터라도 숙면을 위해 잠자기 전에는 스마트폰을 멀리 해주세요. 펭통 구독자분들의 건강한 수면 습관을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